사무엘하 10장 말씀입니다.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됩니다. 이스라엘 역사는 그런 하나님을 세상에 드러내고자 하는 역사입니다. 출애굽할 때에 애굽의 10가지 재앙은 애굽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애굽의 10가지 재앙으로 인하여 망하는 모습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보여주는 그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건들이 일어난 거죠. 지금 그 사무엘하 10장에 나오는 이 말씀들도 이런 일들도 다 그런 것들을 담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그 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이스라엘 그 나라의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 다윗을 긍정적으로 생각, 즉 하나님이 기름 부은 왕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잖아요. 그때 사울에게 속한 사람이 다윗이 도망가는 모습을 보고 저주하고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이런 경우는 사울 편에 완전히 속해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스라엘 나라 안에서도 사울에게 속한 사람, 다윗에게 속한 사람 이렇게 나누이는 것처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 주변에도 어떤 사람은 이스라엘을 인정하고 그리고 사이좋게 지내고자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그렇지 않고 이스라엘을 좋지 않게 보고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과 싸워서 이겨서 좋은 곳을 빼앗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것이 아버지는 그렇게 다윗하고 친했는데 아들은 별로 그런 것들이 탐탁지 않고요. 신하들도 그렇게 하는 왕이 왜 그런지 모르겠다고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어떻게 우리가 다 알겠어요? 그래서 다윗은 암몬의 왕이 자기에게 은총을 베푼 것처럼 그가 이제 죽었으니까 가서 은총을 베푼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인사도 나누고 슬픔도 함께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신하들을 보냈는데, 보내고 났더니 그들이 아버지처럼 이스라엘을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것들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돼요. 한번 볼까요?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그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하눈이라고 하는 왕도 다윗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신하들이 얘기하니까 그 말에 그냥 넘어간 것은, 그 말을 수용한 것은 하눈 속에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러한 그 마음과 생각을 그들 속에 그들이 가지고 있다는 것들을 다윗은 모르지요. 이걸 어떻게 알아요? 그런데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들은 이스라엘에 분명히 위기가 된다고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사신을 보내는데, 은총을 갚기 위해 사신을 보내는데 그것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제 전쟁이 일어나요. 그 전쟁이 일어나는데 그 나라마하고만 암몬하고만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또 막 합세해서 뭐 이스라엘을 막 공격하려고 하는 그런 일들까지 일어나요. 다윗이 이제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하는 그런 다윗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느냐? 그러면 이제 사람의 그 마음을 드러내게 하시고 그 마음을 좀 더 드러내고 결정하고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관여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 예를 든다면 이런 거예요. 솔로몬 왕이 나중에 이제 범죄해서 남북으로 갈라지게 되잖아요. 그때 르호보암 왕이 늙은 신하들의 말을 듣지 않고 젊은 신하들의 말을 듣고 백성들을 아버지가 채찍으로 너희들을 다스렸으면 나는 전갈로 너희들에게 다스리리라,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10지파가 떨어져 나가는데 이 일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즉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생각과 마음, 결정, 이곳에 하나님께서 관여하시고 일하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 암몬의 하눈이라고 하는 왕과 그 신하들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과 달랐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다 드러내 보여주는 거예요. 만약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다 그러면 다윗은 그들을 긍정적으로 보고 수비를 이렇게 느슨하게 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생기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서 어떻게 되느냐? 아, 그들이 아버지의 생각과 달랐구나. 아버지의 마음과 달랐구나. 이제 그렇게 해서 어떤 일들까지 일어나는 전쟁까지도 일어나는 거예요. 보겠습니다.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벳으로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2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1,000명과 돕 사람 12,000명을 고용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문 어귀에 진쳤고 소바와 르읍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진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 선발한 자 중에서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치고 그 백성의 남은 자를 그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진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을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임에 하닷에셀이 사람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보매 그들이 헬렘에 이르니 하닷에셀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매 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네 아람 사람들이 다윗에 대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700대와 마병 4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하닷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아람 왕이 죽은 일로 시작해서 이 엄청난 일들까지 일어난 거예요. 내가 은혜를 받은 것을 은혜로 갚기 위해서 일이 시작됐는데 이거 이렇게 됐어요. 그렇게 하면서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어떤 생각과 어떤 편에 서 있는지까지 다 드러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고 다윗에게 굴복하고 이스라엘에 굴복하게 하나님이 만드셨다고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다윗 그리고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좋은 뜻을 가지고 좋은 일을 시작했는데 생각지도 않는 어려운 문제에 부딪혔을 때 이것을 그렇게 나쁜 일로만 볼 것이 아니고 우리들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사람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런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한 왕이 죽음을 갖는데 막 연합군을 구성해서 이스라엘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쟁에서 이기고 나니까 다윗과 이스라엘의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굴복하고 섬기게 되고, 다시는 그들이 자기들끼리 연합하지 않고 누구 편에 서겠어? 이제는 이스라엘 편에 서게 되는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좋은 일로 시작했는데 엄청난 일들이 막 일어난다라고 할 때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다 그러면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내고 우리는 하나님에게 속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얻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한편으로는 어려운 일이지만 한편으로는 전쟁을 한 것이 맞지만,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다윗, 다윗을 통해 통치를 받고 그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그러한 일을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또 사람의 도리를 따르는 그런 일들이 때로는 엉뚱한 방향으로 갈 수도 있는데, 그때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 그러면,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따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그런 사실들을 잘 깨달아 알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을 통해서 우리들이 전혀 알지 못했던 일을 드러내시고 또 우리가 계획하지 않은 그런 일들까지도 해결하여서 우리에게도 영광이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도 드러내는 그런 일들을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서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서 이 귀한 일들을 이루어내고 또 그러한 일들도 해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세상에 돌아가는 일들을 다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어 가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중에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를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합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의 모든 되어지는 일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을 지속하고 그 가운데 견고히 서서 승리를 얻어내는 복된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